안녕하십니까, 쌍칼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아, 음력으로는 시월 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절기상으로는 소설이 지난 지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 그동안, 어, 겨울이라고 해도 날씨가 아주 따뜻하게 이렇게 쭉 이어져 오다가, 어, 한 일주일 전서부터, 어, 영하의 기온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밤 기온은, 어, 영하, 어, 일 도, 이 도까지 여기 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어, 아침 열 시 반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바람은 거의 없고요. 어, 햇빛은 따뜻하니 아주 좋습니다. 어, 요 며칠 사이에 비가 많이 온 관계로, 어, 미세먼지나 이런 것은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하늘도 맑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봉장에 있는 온도계로, 어, 정확하게 십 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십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자, 저는, 어, 벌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합니다. 어, 올해 우연한 기회로, 어, 우리, 어, 자두밭에 분봉군이 한 통 들어오면서 벌에 관심을 가지고, 그 벌이, 어, 신매벌통에 다 들어가지 않을 만큼 아주 대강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벌이, 어, 저절로 이렇게 되지를 않더라고요. 이렇게 갖다 놨는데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어, 왕도 죽고 또 벌을 또 삶아서 어, 삼분의 이 정도를 죽이고 나니 이 벌이 지금 이렇게 세 통이 되었지만은, 어, 벌을 지금 이 세 통까지 유지를 하는 동안에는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고요. 그 덕분에 에, 제가 이 벌에 대한 공부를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사실 뭐 그 벌을 뭐 일부 읽기는 했지만은, 어, 그 읽는 것이 모두가 아니고 읽는 것 이상으로, 어, 양봉에 대한 어떤 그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어서 오히려 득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월동에 관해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물론 뭐 저는 이 근처에 양봉을 하시는 분도 없고 또 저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많은 그 벌에 대한 그 상식을 접하게 됩니다. 고수분들도 다 이 벌에 대한 게 원칙이 없고 하나같이 다 이렇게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물론 지역에 따라서도 틀리고 어, 또 자기 봉군 또 그 고장 특성 모든 것들이 이렇게 좌우를 하겠지만은요, 어, 저에 대한 생각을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어떻게 월동에 들어가는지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스티로폴 벌통입니다. 이렇게 만져보니까 뭐 습기 같은 거는 없네요. 습기 같은 거는 없고, 어, 개포도 뽀송뽀송하게 잘 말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포를 열어보면은 신문지 한 장 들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개미산 처리했는 비가드 하나 들어있고요. 이제 비가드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프로폴리스 망에다가 신문만 한 장 이렇게 덮어 놨습니다. 덮어 놓고 어, 신문만 한 장 이렇게 덮어 놓고 어, 어, 안에 보온판이나 보온재는 넣지 않았습니다. 이 신문은 일부 바람막이도 하고요. 어, 비닐처럼 그렇게 완전 밀폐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만일에 안에 습기가 생긴다든가 할 때에 습도 조절, 조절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름용 면개포 한 장 이렇게 덮고 어, 월동을 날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그 월동을 들어간 모습이 에, 물론 이 고수분들이나 다른 분들 볼 때에 정말 허술하다, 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그 월동 산란을 다 받고 월동 먹이를 다 주고 나서는 이 보온을 해주면 해줄수록 이 따뜻하니까 벌들이 많이 나오고 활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벌도, 벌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아무래도 어, 체력이나 이런 것들이 소진이 되겠죠. 그리고 또 노화도 빨리 올 테고, 어, 그리고 또 활동을 많이 하니까 먹이도 많이, 예, 먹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보온을 최대한 해체를 했습니다. 해체를 하고, 어, 봉판이 없을 때에 마지막으로, 어, 이 개미산으로, 어, 방제를 했고요. 뭐 속살만이나 이런 것들은 저는 뭐 벌이 몇 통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어, 개미산으로만, 어, 진드기 응애 방제를 했고요. 아무래도 십이월 중순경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어, 영상의 기온이라 하더라도 거의 영하에 가까운, 어, 그런 기온이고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울 것 같은데요. 십이월 중순경 본격적인 추위가 오면은 그때에, 어, 보온개포를 덮어줄 예정입니다. 어, 봄벌을 깨우게 되면은 그때에 대해서는 그 산란을 받고 또 육아 온도가 돼야 되니까, 어, 더 강하게 또 압축을 하고 또, 어, 그때에 대해서 보온을 해주기 위해서 보온 덮개도, 어, 두껍고, 어, 큰 것 이런 걸 많이 준비를 해놨고요. 어, 스티로폴 벌통이지만은, 어, 안에다가, 어, 보온판도, 어, 보온재도 이어주려고 지금 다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비록 참 일 년도 되지 않은 햇병아리 초보 양봉인이지만은, 어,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어쨌든 십이월 중순까지는, 어, 요대로 지금, 어, 갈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벌들의 활동을 줄여, 줄이게 할 것이고요. 그 이후에는, 어, 보온을, 어, 어, 조금 해줄 겁니다. 저는 이렇게, 어, 보온을 거의 하지 않고, 어, 신문 한 장에, 에, 여름용 청개포 한 장만 덮는 이유는 벌들이 실제 그, 어, 겨울을 나다가 죽는 것은 추워서 얼어 죽는 경우는 잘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먹이가 없어서 어, 이렇게 굶어 죽는 경우가 거의 많다고 하는데요. 이 실제 벌들은 영하 오십 도까지도 얼어 죽지 않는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자체적인 발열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 활동을 적게 하게 하고 또 먹이 소모량도 줄이고 또 벌들의 노화도 어, 더디게 오게 그렇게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도 되지 않은 초보 양봉인의 에, 월동 준비, 나는 월동을 이렇게 하고 있다. 아, 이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했습니다. 아, 이 영상은 여기서 줄이, 줄이도록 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